그걸 받아줄 애들이 없음.
아 그니까.
아 이거 우리 목소리 들어가지.
뭐야 저거 뭐야?
어어어.
욕 욕할 사람 욕하자.
옛날 옛날 그거 생각나.
<laughs>
아 승수, 아 이거 승수 소개팅인가 그거 뭐 이상한 여자 썰 풀다가.
승수 생각나. 어.
<laughs>
아 이거 다 들어갔어?
어.
아.
어. 나한테 있어 그거. 아,
그거 그거 아니야? 오토바이 탄다는 그 썰?
오토바이 탄다고?
그거 아니야?
그거 아니야? 오토바이?
교양 갔는데 뒤에 시계가
아.
아 맞다 맞다.
있는데 형 시간을 그렇게 자주 확인하나 원래?
아, 그거.
<laughs> 아니 계속 시계를 확인하더라고 이러면서 이제 그 와중에 제 악질은 권민기.
병신.
아 맞다 맞다. 바람.
민기가 걔 니 좋아한다고.
아.
<laughs>
그러니까 이 새끼 미국물 먹, 먹는다고 바람 존내 들어.
어.
아 그리고 애, 그 애들이
어.
파이팅이 없어.
그 침투할 때 직선 침투만 함.
파이팅 없어? 어.
맞아.
아 맞아. 그 약간 음바페처럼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.
에 좀
그게 시야에서 수비 시야에서 약간 왔다가 뒤로 쓱 빠지는 그런 걸
음.
아 그니 그니까.
하면 존내 짜증 나거든.
너무 정직해.
아 그래?
어.
너무 정직해 우리 애들.
음. 애들이 이거 듣고 이제 계속 하지 않을까?
뭐야? 어, 누구? 안 들을 듯?
반대 전환. 아.
어.
<laughs>
어?
<laughs> 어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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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.
아 까비 데뷔골.
까비.
까비.
아, 아깝다.
데뷔골 까비.
누구야 누구야?
승현이
아 승현이 형.
승현이 형.
<laughs> 아니 바람 있나? 응?
어 바람 있는 것만 두 개 꺼내놨는데.
아 그래?
넣으면 되지. 넣는 거 왜?
그러니까
응, 넣는 것도 있는데 뭐.
이거 내 이거 내가 훔쳐온 거야.
동건 바람 넣어줘 바람.
어디서? 몰라. 대회하고 오니까 이거 우리 거에 있더라고.
동건이 아니야. 동, 동건 어 추성훈이야.
아 승현이 수성이야? <laughs>
공 무슨 공이야?
동건 짱.
어? 공 없나?
마초맨, 오 마초맨.
어 없는 없는 것 같아. 그냥 그냥 앉아 있어도 될 듯?
동건 동건이한테 립밤 발라버렸다.
<laughs>
<laughs> 코에다 립밤 바른 거 존나 웃기던데.
야 누구지? 석환이 형이야.
그 돈, 돈키호테 가서 씨발 드립밥 이해도 안 먹었더만.
그러니까 추성훈 같은 남자도 인간미가 너무 넘쳐가지고.
너무 근데 <laughs> 나 안 숨겨서.
아 그냥 내가 자연인이야 자연인.
어, 어, 어.
뭐 되나? 뭐 되나? 까비.
쟤는 누구야? 상태이구나.
다시 다시.
어?
아 그리고 희수의 문제점.
좋은데? 뭐 뭐.
너무 롱볼로 줄라 계속.
어.
아 근데 뭐 그렇긴 해.
맞아.
봐봐 방금 리턴 됐으면 어떻게 됐어.
어, 조금 가볍게 가볍게 좀 되는데 약간 희수 앞에 애들 안 믿어.
맞, 아 맞네. 맞긴 해.
공격수 선호 사상이 너무 심해.
<laughs> 공격수 선수.
상피 움직임이 좋았는데 딱
그러니까
어,
걸려가지고.
그러니까.
딱 주면 됐는데
근데 약간 콜도 하긴 해야 돼. 근데 콜 해도 안 줄 것 같긴 한데.
약간 빠따가 있으니까 한 번에 보내려고 해.
그러니까. 희수야! 그 아, 방금 전에 성필이한테 줘도 됨.
<laughs>
아, 듣는데 바로 들리잖아.
<laughs> 어.
아, 저 새끼 또 씨부리네.
<laughs>
쟤 또, 에휴.
에휴 한 골이야 놓고 얘기하지.
어, 얘 아까 넣었잖아. 자책골이긴 한데.
그거 정웅이 골이야. 어, 뭐야.
어? 어?
씨발, 뭐 들었어.
어 모두를 낚았어.
이찬이 나이스.
완전 소리 나긴 했는데.
아 동건이다.
저건 여기 뭐.
아니 저 김동건.
운동가?
추성훈 추성훈
추성.
보여줘!
성훈이야 이거.
어이? 내 새끼 뭐야? 태국구나.
이 사람 많다.
그러니까 오늘 적을 줄 알았는데.
오늘 형들이 근로자의 날이라고 많이 왔다.
아 맞네. 형들이 많이 왔네.
생각해보니까 스물아홉 명이겠다 거의.
형들 많이 왔.
근로 진짜 근로자는 두 명밖에 없어.
아 진짜.
재학이 형이랑 형인가?
<laughs>
어, 두 명밖에 없어.
그러네? 다 대학원생이네?
다 slave들이지 뭘 근로자들이야.
슬레이브들.
그러네?
웃기네.
뭐 노예 해방의 날 뭐 이럴 때 하루 쉬어야지 뭐.
나다이트 운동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 나.
얘네는?
사이트.
장비실에 뭐 측정기 다 부수고 이제 그냥.
<laughs>
오, 좋은데?
오늘 잘 줬다.
못 잡아.
아, 속가가 조금 아쉬울 따름.
아 까비.
미끄러워서 근데 또 밀지도 못하고 뛰지도 못하겠더라.
그, 그러니까 나 아까 제약이 태클 살인 태클 맞고 죽을 뻔했잖아.
그러니까. <laughs> 태클을
형이랑 같은 팀이야.
어, 어.
태클을 형한테 하더라. 어어어 무서워.
오.
어? 어?
와.
하리그 이제 대학생 못, 아 대학원생 못 뛰어?
야, 김동건 빨라. 어.
어, 못 뛰어, 못 뛰어.
아, 그 용병 뭐 하루 있더 하는 있더만.
아, 그러니까 용, 어, 용병이 있어.
이건 선출 아니야?
선출 뭐 있더만.
가자!
와.
그 진짜 선출 돼?
어.
근데
어, 언제 언제 가자.
어, 언제 가자?
어?
그러네.
아, 근데 그 한양대생 해야 돼.
아, 아, 그
아, 하,
그거
정재랑 돼.
정재라 하면 되지.
정재영 그걸로 하면 되지.
<laughs> 아, 닮았으니까.
그럼
아, 동생인데 닮았겠지.
<laughs>
아, 유전자 채취해보라 해. 그럼
어.
아니 살, 살 뺐다 하면 되잖아.
닮았겠지.
백 퍼센트는 안 나와도 구십 퍼센트는 나올걸?
<laughs> 진짜 레전드.
동생이라?
점 하나 붙이면 되겠네. 야, 근데 어제 그 홍기 뒤에 따라오던 여자애 누구냐?
공기에 따라다니는
어제?
아, 그냥, 그냥 지하철 막차 타러 가는 거 아니야?
정재가 찍은 영상 중에. 아, 그냥 그냥 사생팬이었던 거예요?
어.
사생팬이야? 전홍기 사생팬?
아, 어제 내 여자한테, 여자가 갑자기 집 가는데 새벽 한 두 시인가? 집 가는데 여자 갑자기 와가지고 말 이렇게 치는 거야.
어.
응.
이제 죄송한데요. 핸드폰 배터리가 없는데 택시 좀 불러주시면 안 돼요. 이러면서.
<laughs> 저희 집 있는데 하지 그랬어.
<laughs> 아 근데 씨발 왕십리인데 저기 뭐 은평구까지 불러달래.
어? 내 집이네?
와.
왜?
<laughs> 뭐라?
어 거의 네 집이야 거의.
뭔데?
택시비 뭐 삼만 얼마인가 할증 붙어가지고.
아니 내줬어?
아 왜 왜 내줘?
뭘 내줘?
아 내준 게 아니라 그러니까 해줬네.
거기 직격결제 눌러가지고 어, 택시가 안 잡힌다고 울면서 <laughs> 말하더라고.
어.
아, 그 왕십리역 앞에 기다리면 된다고 서, 철벽 꺼야지.
거기가 왕십리역이었는데?
아니요, 거기
그 택 정류장 있잖아.
아 거기 하나도 없었어.
아, 그래?
아.
거기 말고 아니 거기 있지 않아? 그 어디야? 그 넘어가면 파리바게트 있던데 그 앞에도 택시 많이 다니잖아.
거기는 완전 반대편이잖아. 나는 저기 왕십리역 반대편. 상왕십리 가는 길 쪽에 그쪽 왕십리역이었어가지고.
아, 아 그쪽에
좋은데?
오 좋은데? 살라 좋은데?
다들 미끄러워서 볼택시가 튀어.
그러니까. 오 좋다.
Good, good. 돌아, 돌아.
와 대박인데?
오, 아, 잘 먹었다 생각해.
누구임? 저 사람.
동건이.
나이스.
아 김동건이야?
어.
아 말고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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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바로 써먹을 수 없는 자원입니다.
영훈이 형.
아 영훈이 형이구나. 아 영훈이 형?
써먹을 수 없는 자원입니다.
영훈이구나.
못 써먹어.
까비.
야, 여기 씨발 지금 뛰는 사람 중에 현역이 거의 없는데.
그니까.
유찬이다.
여긴 다 현역이.
오,
까비.
감사합니다.
죄, 죄송합니다라고 한 거야?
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
<laughs> 죄송 죄송합니다 하겠지.
<laughs> 왜 어깨부터 집어넣노?
오, 오, 이야,
오, 빠른데? 야!
어, 뭐야, 안경 안경 퍼포먼스도.
안경까지. 제 친구 걔, 걔인가? 그때 그 팝핀 현준 그 친구 같은데.
아, 그니까 <laughs> 그니까 그니까.
현준 아니야. 현준 아니야.
아, 아니야?
<laughs> 아니야?
어, 아니야, 아니야. 거기 아니야.
아니야 아니야?
거기 아니야.
아, 나 그쪽 그쪽 아님.
근데 연대 아 맞다.
형이 형한테 말 존나 걸어서 형이 싸가지 없다네.
아, 아 근데 안경 퍼포먼스 안경 벗는 속도 존나 빠른데?
거의 야말급이었는데.
그니까
시험 잘 봤어, 재원?
아, 개잘 봤지.
재원이 기준으로 잘 봤다고 하면 한 몇 점 만점이야?
나, 나 콩고 백 점인데? 백 점 만점.
교수님, 교수님 누군데?
오백 점, 오백 점.
최정우.
최종호 교수.
백 점인 줄 어떻게 알아?
근데 시험 개 그냥 검토 검토를 이렇게 잘하는 시험이 없음.
아 벌써 끝났네.
나 근데 나 마프 A 뿌렸음. 그래도
교수왕 아니?
<laughs> 콩 재수강이잖아.
콩고 콩고 재수왕이긴 해. 어, 콩고는 재수왕이긴 해.
<laughs> 그러면 씨발 백 점 맞아야지. 어?
이 팀 누구냐?
리스크 오.
처음 보네.
아, 재밌더라 콩고.
너 벌써 정신 상태 별로 안 좋네.
<laughs> 형 약간 반점 미쳐야 되는 거 알지?
시험 끝나서 그래.
어.
형, 와, 까비야.
오비야, 오비다. 오비인데? 오비야, 오비야, 오비야.
해, 안 불었어, 안 불었어, 안 불었어.
그냥 해.
<laughs> 저기.
온다.
<laughs>
<laughs> 오 분 맞아. 오
오 분 맞아.
아, 까비, 까비.
분 맞아. 오 분 맞아.
어, 봐줘?
<laughs>
아, 야, 야, 야구 봐야 돼.
정호야, 이거 영상 찍어줘.
아, 나 공, 공좀
어, 여기.
야구해?
야구하지.
아, 맞네.
키커 잘하시던데요?
어, 감사합니다.
어, 여기 편입생이셔.
나이 많아.
어?
나이 많아.
맞다고?
나이 많다고?
공일 년생 아니야?
아, 그래?
저 공일이에요.
동팔이지.
나 말 많다는 줄 알고.
어, 나.
아, <laughs> 말봐.
<laughs> 뭐 초면에 뭐 욕.
어!
와, 까비.
옛날이었으면 넣어줬는데.
<laughs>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대학생이었으면 넣었음 그냥.
<laughs>
아니 사,
아, 맞네.
어떻게든.
살살 하잖아. 애기들 상대로 살살 해야지.
아, 맞네.
넣고 발목 다쳐가지고 이제 또,
아, 맞네.
이제 다치면 출근 못 하거든.
야, 이제 저 조기 축구도 해야 돼가지고.
어.
아, 아 근데 진짜 이제 다치면 안 나. 나 아직도 발목 안 나, 씨발 이거.
오.
Thank you thank you.
아, 그거 저번에 나한테 맞은 거?
어, 아직도 안 나왔어.
야, 직장인 다치면 안 돼. 오, 압박 쏘고 들어가는 거 노원재 스타일인데?
뺏겼다. <laughs>
<laughs>
원지는 포화 속으로 약간 이런 느낌.
좋았어.
너 혼자 찾아 들어가잖아.
실제로 총 들고 갈 새끼.
원지 요즘 헬스장 오운완 느낌으로 많이 찍던데.
맞아. 오 하면 좀 엄청 올리더만.
어.
또 시작됐다.
<laughs> 또 시작됐다.
근데 이제 오, 이번엔 잡아줄 사람 있다. 아,
아, 맞네.
와, 씨발.
어, 누구야?
야, 진짜.
재혁이 형 아니야?
어, 제약이.
아니 혼자 모터 달렸다니까?
그러니까 나이를 들어도 저렇게 빨라.
그 사람 대회 때 뛸 수 있어요?
<laughs>
<laughs>
못, 못 뛰어요.
못 뛰어요.
이미 이미 육 년 뛰고 갔다.
파리그 득점왕
아, 그래요?
이미
출신이에요.
어.
아,
예.
이미 골수 뽑힐 대로 뽑힌 사람한테.
맞아.
저 사람이 저 사람이 재학용이.
<laughs> 입이 다 쪽쪽
아,
그 맨
빨려먹어.
개빠르네.
어 맨날 그 신명현이 맨날 믿고 줬다는 그 사람.
아니, 저 사람이랑 연습하면은 다른
와우.
연습 안 돼.
팀 다른 팀 사람들이 너무 느려 보여가지고
맞아. <laughs> 이상해.
에, 분명 에이스라고 윙에다 뒀을 건데 너무 느림.
<laughs> 어.
아 신명현, 너가 그 말했던 그 장면 있잖아. 윙어가 개느리다는 거.
아.
나 그거 봤음.
어.
오늘 저, 개발전 보고 왔는데.
그래, 개느리다니까 거기 윙어.
어.
개발에 빠른 사람 없어.
어.
어.
맞아.
거긴 애초에.
개발에 그 사람 졸업했나? 그 중미 에이스? 키퍼도 보고 올라운드 다 하시는 분.
키 존나 큰 사람?
어. 그 사람 빼고
그, 그, 그 하나
아.
볼일 없잖아.
그래?
슈팅 출신.
그러니까
아, 누군지 알 것
슈팅 출신.
아 진짜?
같아.
그 사람 빼고 볼일
어.
어.
없잖아. 어.
근데 왜 개발에 있어 그 사람?
컴, 원래 컴 그러니까 컴과인데
개발,
아, 아 전사 아니
컴과 만들어서.
개발을 만든 지 얼마
거기
어.
안 됐어.
들어갔다가 아, 아 그래?
작년에 재작년에 만들었어. 나 해당 때 만들었어.
개발을?
응.
어, 얼마 안 됐어, 그거.
아 진짜? 그 흰색 유니폼 아니 아 형 모르는구나. 그 키 존나 큰 사람 톱
맞아 맞아.
맞을걸?
톱 보던데?
톱도 보고 키퍼도 하고 중미 다
그러니까 다 해.
아 진짜?
해.
수비도 존나 잘해.
아.
그래서 슈팅이었대 원래.
아니, 그 사람, 그 사람 아니야. 그 사람 아니야. 형, 형이 말하는 사람 아니야.
그 사람 아니야?
아 그래?
아 그래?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지금 둘이 말하는 사람이 다르다.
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.
아.
나는 여기도 알고 여기도 아는데.
우리한테 키 큰 사람은 저기 이제 기계 릴라.
아.
아니,
<laughs> 알릴라.
<laughs> 기계 릴라 이제
릴라, 맞아. 릴라.
어.
힘세도 한 명 있는데 키 큰 거. 아 신화 신화
힘세가 있었나?
아 신화.
신화에도 한 놈 있고.
신화야, 신화.
신화의 라민 야말.
라민 야말?
아 신화 라미아만 없음. 거긴 덤프리스 같은 놈들.
아니 그 왼쪽이 그 약간 존나 잘하지 않아?
누구? 라민 야말?
신화에? 신화에?
신화?
아니
아 신화.
어.
신화는 근데 원래 항상 잘해왔는데.
그 옛날에 잘했잖아.
그거야. 근데 신화도 딱 그런 느낌이 다 잘하진 않음. 근데 잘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서 그렇지.
아 그치 그치. 그러니까 그 윙어가 잘하는 것 같더만. 그러니까.
신화 또 이름부터 근본 있잖아.
우리는?
우리도 우린 실력이 근본 없지.
야 지금 한양대 동아리 중에 한자로 씨발 동아리 이름만 적을 수 있는 백 갖고 갖고 오래 봐봐.
<laughs>
<laughs> 신화.
몇 개 없을걸?
신화 전사밖에 없다고.
<laughs> 아
<laughs>
그러네.
맞네.
개발, 개발 되겠다.
개발? 개발 어떻게?
개발 그거야 디벨롭 그거야.
<laughs>
개발로야?
<laughs> 그게 디벨롭 적혀있던데 거기.
아, 그래?
어? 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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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아 까비. 아, 재학이 형을 잘 못 쓰네.
이제 하기 쓰여지기 싫을걸.
<laughs>
<laughs> 한자로 쓸 수 있는데 진짜 없네. 이름 꽁치기 뭐 이런 애들.
아 꽁치기.
낭만 에프씨 반도체 애들이 낭만 에프씨 아닐까?
맞아. 아, 맞네.
릅릅 에프씨.
름릅 에프씨?
름름, 맞아. 름름 뭐.
걔네 걔네 어디야?
그거 뭐 이군이라는데?
이군인가?
릅릅 에프씨?
응.
저희 자과대인가? 아 인문대인가?
인문대?
인문대가 아 아트만인데?
아, 아니지.
아트만인데 걔 뭐냐?
아니, 아트마 의대.
스미골.
어,
스미골.
스미골이 자과대인가?
스미들.
어 맞아 맞아.
름름 어디 이군일걸?
아 그래?
어.
름릅 그거 아니냐고.
레알 왕십리드.
아 레알 왕십리드.
그건 경영대잖아.
어, 맞아.
어 씨발 왜 이렇게 아 뭐 존나 많네.
경, 엔에프비 아니야? 경영대?
경영 두
두
둘 다 둘 다.
개야.
개 있어.
두 개 있어?
어 시우 시우도 있음.
아, 경영 두 개야?
시우.
음.
아 하나가 경제고 하나 경영일 텐데.
어 아 그럴 수 있겠다. 아니 경영은
경제금융?
경영이 두 개고
경금.
엔에프비가 경영이야.
하고 꽁치기가 경영인가?
꽁치기 경영 경영임. 맞아 맞아.
경금대가 꽁치기 아니야?
경금 아니다 경금 경영 둘 중 하나임. 레알 왕십리드.
그러니까 파경이 파경이 거기야.
어.
아, 아 파경대구나.
파경이 그 약간 어 그래서 걔네 인문대로 나오잖아.
<laughs> 헷갈려.
아 존나 문과 애들은 이상한 거 많네.
영상이 다 들어갑니다.
그래.
<laughs>
취업할 때 이거 무슨 과예요? 한마디 질문에 더 받지.
형 얼굴도 들어감.
어?
얼굴도 들어감.
상관없어.
<laughs> 이거 유튜브에 올리긴 해.
야, 그 구독을 하냐?
그 씨발 구독자 한 명 있더만.
어?
이제 니제 누구야?
세 명, 세 명, 세 명.
뭐 여자친구?
어, 서로.
헤어졌잖아.
<laughs> 그래서 한번 얘기한 거야.
<laughs> 아, <laughs> 자려지긴 했어. 아, 이것도 영상에 들어가는데. 알바노.
영상 끄죠 이거. 걔가 보겠, 걔가 이걸 보겠냐?
아,
그냥 누가 보냐 이거.
맞긴 해.
그거 어차피 비공개 아니야? 링크 안 주면?
아니긴 해. 나 공, 공개를 해놨어.
아 그래? 공개야?
어, 공개를 해놨어.
야, 그러면 전사 그 셉터 같은 데 홍보할 때 유튜브 있다고 소개하냐?
아, 나 그 한다 한 다음에, 그러니까 세트 끝난 다음에 만들었어.
오. 아, 존나 볼품 없다. 구독자 세 명이긴 한데요. 여기서 구독해주시면 이벤트 이벤트 있다고.
<laughs> 구독 이벤트.
구독자 열 명 이벤트.
<laughs> 뭡니까? 선배님과의 밥 약속 구독 인증하면은 사준다고.
부장과의 단독 밥약.
<laughs> 야, 내가 하나 만들었다.
좋은데?
아, 좋은데? 좋은데?
구독하고 보여주면은 밥, 밥, 밥약 있다고.
왜냐면 근데 주상이 대학원생임.
구독자 백 번째 이벤트 창훈 형님과 단둘이 데이트.
<laughs> 야, 그거 진짜 귀한데?
아유 들어가지. 이거는 뮤트해라.
귀한데?
<laughs> 이거 뮤트해라.
<laughs>
형한테 아직도 근데 인스타 그거 온다며.
뭐?
아, 진짜? 아, 알림?
그 전사 아니야?
어.
아, 그래?
그 형이 올려? 글?
아니?
아니, 이 형이 로그아웃 안 한 거지.
아.
아니야, 안 돼.
로그아웃 하는 법 모른다며.
아, 진
<laughs> 그 삭제했다 다시 깔면 안 돼?
로그아웃 하면은 그러니까 삭제, 아 그래도 안 되는데 홍기가 아, 형 진짜 늙었다면서 뭐라니 못 말씀이 안 되는데.
<laughs> 새끼 또 안 해보고.
<laughs>
대가리 쓴 거 봐라 그냥.
우선 순수비난.
또 이렇게 욕하고 있으면 형들 또 잘 캡처 하면서 있잖아. 눈치는 빨라가지고.
어, 좋은데? 오, 정우 좋은데?
뭐야, 쟤 누구야?
오, 승현이 형이다.
아, 승현.
이야.
와, 때려 때려.
오! 때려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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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.
아, 씨, 왜 너무 축축한데?
나도 엉덩이 깊숙이 방금 안 좋다고. 아니.
아, 앉아. 니 저는 바지도 빌려주면 안 되나?
바지도 있어.
와, 좋은데 선호 좋아서.
까비. 몇 분임 지금 근데?
몰라. 안 보고 있는데?
핸드폰.
그냥 대충 뭐 이 생각 들 때 한 삼 분 남았다 생각하고
여섯 시, 여섯, 여섯 시 오십칠 분.
아니, 십오 분 됐네. 이거 여기 뜨네.
그럼 일곱 시에 끝내면 되겠네.
몇 분 됐네.
오십칠 분?
응.
아, 일곱 시에 끝내면. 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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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! 저 선호 형 아니야? <laughs> 태클한 거?
아, <laughs>
태클한 거 선호 형 같은데?
만,
당한 건 제약인데 또.
조심해야 되는데 무릎 조심해야 돼.
둘 다 조심해야 되는데 진짜로.
어? 아, 그치. 재학이 형 어제 안 다쳤지, 근데.
여기는 금강불개야.
뭔가 유에프씨 얼마나 됐어?
아, 금강불개야.
지금 세 달 했다가 이제 끝나서 어.
어?
어.
까비.
오, 야, 너 데뷔 언제 해, 그래서?
<laughs>
<laughs>
스파링 해봤어?
야마모토상.
네. 진짜?
와, 뭐야.
야.
저기 제이에프씨 한번 나가자. 조, 좀비 에프씨 그 <laughs> 어.
아, 지에프. 아, 너 고향이 어디지?
제트에프씨.
서울이요. 그러니까 그 동네.
어, 그러면 송파구.
성 송파구 섹시 야마 해갖고 나가자.
섹시하나?
섹시하나?
석하고 섹시 아마. 추성은 유에프씨 별명.
와, 저걸?
이 라운드 케이오패.
와, 세아경.
다음 주에 봐야지. 메랍.
아, 이거
메랍 때, 어, 빨리 봐야지. 메랍이 이기겠지?
딱 일곱 시 되면 끝나면 되겠다. 지금 오십구 분인가?
그 다음에
내가 봐줄까?
오십팔 분.
오십팔 분.
그거 나왔더만.
이 분 전.
살로데 그, 어, 포이리에 개재밌겠다 그거.
아, 후일이에.
좋은데.
아, 좋은데?
포이리에 개재밌을 것 같은데.
살라 패스 좋은데?
까비.
아, 존나 잘하던데?
경기에 뭘 쑥스러워해 하고 있어.
<laughs> 귀여운 승현이.
약간 눈깔 라이트 좀 너무 라이트 맞나?
어?
어?
뭐야?
와, 뭐야? 누구야?
뭐야, 어떻게 들어간 거야?
동건이가 때리는 거 아니야?
석환이 형이 넣은 거 아니야?
멈춰볼까 이제?
석환이 형이
어, 석환이 형인데?
야, 저만 스파링 들어와.
야, 체급이 안 맞잖아.
마무리하면 될 듯?
지금이요? 이 새끼 봐라.
이제 바꾸면 될 듯? 딱 골 들어갔는데?
체급이 안 맞잖아.
어, 아, 여기까지 할까?
원래 복, 킥복싱 하는 애들은 복싱 못 이기.